얘를 이게 되게 딱 보면서 앵글도
확실히.
한 이 정도 커팅.
오, 확실하게 잘리네.
좋아 보여.
대박. 너무 짧게 하면 안 돼. 아니야, 형, 그 줄무늬 앞에 정도 하면 되잖아. 그 줄무늬까지, 줄무늬는 살려.
티슈, 물티슈 좀 줘.
티슈? 아, 진짜? 줄톱 갖고 할 거야.
보면서 하니까 훨씬 편하네.
그러니까 형, 조금 두껍다고?
아니, 두꺼운 게 아니고 허당이라고.
둘 다 호닥이야?
고정을 딱 시키고.
그게 더 나아.
왜냐면 실좀.
아, 그냥 있는 거로 그냥 점착제도 그냥 에폭시나 막 이런 복잡한 거 안 사고.
아씨, 너무 많이 붙였다. 너무 많이 감았네. 테이프 좀 뜯어줘. 다시 붙이고. 이 정도만 얘는 됐고.
딱 그냥 요 정도 갖고는 뭐 대충 얼추.
얼추 이 틈은 실로 마감하면 되거든.
그러면 뭐 한두 바퀴만 돌면 되겠네.
이쪽으로 잘라.
이렇게 붙여.
채 받침. 아, 근데 진짜 이런 건 조금만 방법만 알면 쉴. 그게 다이소에서 1,000원이던가 2,000원이던가 500원이야?
이거 500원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500원 갖고 500 지금 만드는 게 500원 갖고 낚싯대 새롭게 만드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왜냐면 그거 2,000원짜리야. 내가 이거 떼어줄게. 플라스틱. 진짜 자린고비인데. <laughs> 아, 형 지금 거꾸로 한 거 아니야? 아니야, 맞아, 그게?
돌리잖아, 넣으면서.
자른 부분 맞아, 거기? 오. 야, 이게 더 재밌다. <laughs> 왜냐면 낚싯대 잘라갖고 이렇게 연결하는 놈은 처음일 거야. <laughs> 이씨, 연락, 그래, 그만큼이 줄어든 거잖아. 흔들어. 그리고 물티슈로 한번 쓱 닦아봐.
물티슈로 닦을 필요 없죠. 어차피 여기 또 입힐 건데.
그러면 사람들이 거기 써져 있는, 상표 써져 있는 거 살 수도 있어. 이거는 그냥 옛날에 쓰던 합사줄 감아놓은 거.
못 쓰는 합사줄, 낡은 합사줄.
<laughs> 못 쓰던, 감아놓은 거라고.
생활 속에서 필요한 것들이니까 사실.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몰라서 못하는 거지.
그렇지.
너무 끝까지 감지마 나중에 풀리기 힘들어. 야, 진짜 완전 형, 아, 생활 속의 지혜다. 그거 감아놔, 감아놔. 그거 진짜 생활 속의 지혜다. <laughs> 그냥 적당히 감다가 끊으면 되지. 너무 멀리서부터 감은 거 아니야? 한참 감아야 될 것 같아, 생각해. 아까 까만색 스프레이로 그냥 한번 하게 뿌려도 되겠다.
에이, 그러면 못 잡아.
무리 안 되지? 웃긴 건 마냥 보게 된다는 거야. <laughs>
그렇지. 계속 계속 보게 돼. 고치는 거 어떻게 고치는 거.
줄이 또 짧아졌어.
그러니까 자기가 좋아지는 거가 있으면 계속 보게 되더라고.
그러니까 형이 그 이른 아침부터 나한테 문자를 보내, 막 나한테 전화를 걸었지. <laughs> 야, 나는 형한테 전화하길래 한 9시나 됐나? 그랬더니 <laughs> 8시도 안 돼갖고 전화를 하냐. 그래, 다 떨어졌네. 자, 이제 매직을 칠하세요. 야, 그냥 딱 보는 사람 입장에선 딱 그거겠다. 그냥 테이프랑 매직이랑.
비닐 뭐 하나 줘야 되겠다. 요거 깔고 하면 되겠다. 어차피 저기 보드 칠하는 거니까. 뚜껑을 열어. <laughs> 없어. 이게 없어서. 없어, 없어. <laughs> 저 떨어진다. 저거 받쳐야 된다. 오, 씨. 훨씬. 진짜 자리겁이다. 가만히 보면서도 웃겨. <laughs> 아니야, 그거 휴지가 묻어. 저쪽 자리.
물티슈, 물티슈.
그 옆에 뭐 물티슈로 해, 물티슈 옆에, 바로 옆에 있잖아.
됐어? 다 했어?
대박이다. <laughs> 아, 다 말랐어. <laughs> 옆에다 이거까지 같이 해봐. <laughs> 아. 야, 초리 때보다 훨씬 작아. 저 아까 초리 때 손질한 거잖아. <laughs>